우리 인사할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대합시다. 여러분, 오늘 무슨 절기입니까? 예, 기도해 주신 그 기도의 내용처럼 대림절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기대하는 그 절기의 첫 번째 날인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그분의 은혜와 기쁨으로 성탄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한 성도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인생을 살아갈 때 기다림이 필요할 때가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다림이 없이 조급하고 인내하지 못하면 일을 그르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참고 견디며 인내하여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기다릴 때 그때에 더 풍성하고 크신 은혜로 채워주실 때가 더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중국에 가면 모소 대나무라는 대나무가 있습니다. 이 대나무는 일반적인 대나무와는 다르게 처음에는 이 대나무를 심은 지 5년 동안은 싹도 나지 않고 이 대나무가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5년이 지나고 나서야 그제서야 급격히 자라기 시작하는데 심지어 하루에 30cm씩 급성장해서 단 2주와 3주 만에 이 대나무가 수미터를 자라는 나무라고 합니다. 이 모소대나무가 사실은 5년 동안 전혀 자라지 않는 것이 아니라 5년 동안에 자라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땅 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땅 속에서 5년 동안 뿌리를 열심히 뻗어가서 이 대나무가 단단한 나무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땅속 뿌리가 자라다가 5년 후에서야 위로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소 대나무처럼 기다림과 인내하지 못하면 결코 아름다운 나무의 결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대나무처럼 기다림의 시간을 겪고 인내하고 나면 나중에서야 결국 더 풍성하고 좋은 결과를 갖는 경우들이 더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바로 오늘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를 낳은 한나의 모습이 바로 그런 기다림의 좋은 결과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브라임 산지에 살고 있던 엘가라는 사람에게 한나라는 아내와 브린나라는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브린나라는 아내에게는 자녀가 있었지만 한나에게는 오랫동안 자녀를 낳지 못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한나는 자녀를 낳지 못하는 일로 계속 슬퍼했습니다. 왜 슬퍼했느냐? 고대 사회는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자녀를 낳지 못하는 것이 흠이 되었고 또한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었기 때문에 한나가 슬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에서 자녀를 낳지 못해서 슬퍼하는 이유는 단순히 농경사회여서 사람들에게 그런 조롱거리가 되어서 슬퍼하는 것뿐만이 아닌 신앙적인 이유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앞에 말씀 5절 말씀입니다. 5절 말씀 같이 한번 화면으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아멘. 한나가 임신하지 못한 이유가 6절에서도 동일하게 설명합니다. 여기서 한나가 자녀를 낳지 못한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말씀합니까? 누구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 한나를 임신하지 못하게 만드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6절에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 말은 여호와께서 이 한나에게 자녀를 주지 않은 이유가 대단히 중요한 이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임신하지 못했단 말은 원어상으로 보면, 원어상에 직역하면 태를 닫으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수요일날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들으면서 잠깐 설명드렸지만 태는 자궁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어 원어로 자궁은 다른 말로 하나님의 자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태를 닫으셔서 자녀를 낳지 못하게 한 것은, 자궁을 닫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를 받지 못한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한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비가 없는 사람, 하나님의 자비로움을 받지 못해서 자녀가 없다라고 조롱을 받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나에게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시지 않았다는 것은 더 큰 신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출생과 우리의 모든 복이 누구에게로부터 나옴을 말씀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사화복과 우리의 모든 복을 주관하시는 그러한 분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한나는 결국 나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 사무엘 선지자를 낳게 되었습니다. 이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이며 또한 선지자이고 그리고 제사장으로 복무했던 그러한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 그래서 모세 이후에 가장 대선지자라고 말하는 사람이 바로 이 사무엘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한나에게 자녀를 주시지 않았던 이유가 한나가 서원해서 이 자녀를 하나님께 바쳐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민족을 이끌 마지막 사사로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담겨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나는 다른 가족들이 명절이 되어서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여도 함께 기뻐하지 못했습니다. 바로 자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즐거워할 때 한나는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홀로 성전 입구 문 옆에 앉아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 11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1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말씀을 찾으면 방송실 말씀 좀 띄워주세요. 여러분, 한나는 자신에게 아들을 주시면 이 아들을 나실인과 같이 구별되게 하여서 하나님의 종으로 바치겠다라고 지금 서원을 하고 있습니다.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았다는 것은 바로 나실인과 같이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한나를 대제사장이었던 엘리가 이 모습을 보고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한나가 포도주를 마시고 술주정을 하는 것으로 착각하여 그에게 포도주를 끊으라고 한나를 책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한나는 자신이 이렇게 중얼거리며 기도하는 것은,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자신의 원통함과 괴로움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라고 대답을 해줍니다. 이 말을 들은 엘리 제사장은 그제서야 한나의 이 간절함을 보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고 한나를 축복합니다. 이 말을 듣고 한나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한나는 이 엘리의 축복을 듣고 그의 근심이 자신의 얼굴에서 사라지고 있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18절 말씀입니다. 18절 말씀 좀 띄워주세요. 우리 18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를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엘리의 축복의 말을 듣고 한나의 얼굴에 어떻게 되었다고요? 근심이 사라지고 가서 다른 사람들처럼 음식을 먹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한나가 엘리의 말을 듣자마자 근심이 사라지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한나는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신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나는 단순히 아들을 낳기 위해서 기다리기만을 한 것이 아닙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처럼 불평하거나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런 한나의 간절함과 신실함을 보고 그에게 아들을 주신 것이고 또한 그 아들을 이스라엘의 위대한 대선지자로 세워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에게 있어서 참고 인내하고 기다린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신앙의 덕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참고 견디는 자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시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 말씀 한번 찾겠습니다. 신약의 야고보서 1장 12절의 말씀입니다. 말씀 준비가 됐나요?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야고보서 1장 12절 말씀입니다. 신약에 화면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여러분, 시험을 참는 자에게 하나님의 복이 있다라고, 생명의 면류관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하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인내로 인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께 응답받았던 이런 한나의 모습과 다르게 성경의 인물들 중에 보면 한나와 같이 신앙으로 인내하고 기다린 것이 아닌 불평하고 사람의 꾀로 문제를 해결함으로 낭패를 보는 그러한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야곱의 아내 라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라헬은 어떤 사람입니까? 한나와 같이 동일하게 아들을 낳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맨날 자주 자신의 언니 레아와 자주 다투고 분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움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선한 방법으로 해결한 것이 아니라 남편을 원망하고 또한 미신을 의지하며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였습니다. 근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한나와 같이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매달린 모습이 아닌 자신의 방법으로 세상의 방법, 미신을 의지하고 그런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했던 이 라헬이 결국 나중에 요셉과 베냐민이라는 아들을 낳기는 했지만 항상 그의 형제들은 어머니 라헬처럼 분쟁하고 다투는 그러한 가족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코 화목한 가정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나중에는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사서 종의 몸이 되어서 애굽에 팔려가게 되는 불행하고 비참한 가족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라헬의 아들들이 이렇게 어려움과 고난을 겪은 이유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과 선하지 못한 모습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아브라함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그러한 약속을 받았지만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사람의 방법으로, 사람의 혈기로 자신의 아내 여종 사라의 여종인 하갈을 통하여서 아들을 낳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아들을 낳은 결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나중에 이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과 이삭이 다투고 그들의 후손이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러한 사이가 되고 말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 신앙인들에게 하나님을 믿고 기다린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라헬처럼 다른 이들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다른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한나처럼 하나님의 사람답게 기도하며 하나님을 부여잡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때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바로 한나에게 그러한 은혜를 내려주셨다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 말씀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한나가 그러한 축복의 엘리에게 축복의 말을 듣고 그의 근심이 사라진 이후에 하나님이 어떠한 은혜를 주셨느냐, 우리 그 말씀 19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였다라고 말씀합니까? 이 한나를 생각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생각했다는 거 단순히 한나의 이 어려움을 생각했다는 것이 아니라 한나의 이 기도하는 모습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한나의 이 열심의 모습, 단순히 그냥 기다린 것이 아니라 라헬과 같이 아브라함과 같이 자신의 이 문제를 사람의 방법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갔던 그러한 한나에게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의 문제를 해결해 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이 한나의 열심을 기억하시며 그에게 그 응답으로 위대한 이스라엘의 선지자 사무엘을 내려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 신앙인들에게 하나님을 믿고 기다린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오늘 절기는 바로 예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기다리는 절기, 바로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사무엘 선지자의 출생 이야기는 결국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의 오심을 상징하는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슬퍼하고 고통 속에 있던 한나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림으로 그의 아들 사무엘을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다스릴 사사로 세워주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고대하고 기다릴 때 주님은 우리에게 구원자로 다가오시고 우리를 구원의 자녀로 삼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우리가 주님께서 탄생하신 이 성탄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대림절이라는 이 4주간의 절기를 지키며 그렇게 기다려야 할까요? 분명히 주님의 성탄은 특별한 날이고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왜 이 성탄을 위해서 대림절까지 지키면서까지 이 주님의 오심을 기다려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대림절은 단순히 우리 주님이 구속주로 이 땅에 오신 초림의 성탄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기다리는 것입니까? 다시 오실 예수님, 바로 재림의 때 재림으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절기가 바로 이 대림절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위해 다시 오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아무도 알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기에 언제 오실지 모르는 재림의 주님을 우리는 인내하고 기다리는 신실한 성도가 되어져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한나와 같이 신앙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부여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다릴 때 우리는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바르게 맞이할 수 있지만 라헬과 또는 아브라함과 같이 온전히 신앙의 모습으로 준비하지 못하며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러한 신앙인의 모습, 구원의 백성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맞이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초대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재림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자 인내하지 못하고 신앙을 버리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철학자 스피노자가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스피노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오더라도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나는 내일 당장 지구의 종말이 오더라도, 모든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가꾸는 일에 자신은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신앙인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일 주님이 오신다고 우리가 그걸 알았다고 해서, 내일 종말이 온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을 흥청망청 다 포기한 것처럼 이제는 끝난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그 사명과 은혜의 삶으로 우리는 묵묵히 지키며 하나님 오실 것을 기다리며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그러한 신앙인이 우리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대림절의 참된 의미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 구원자로 오셨다고 해서 성탄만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의 그 의미를 우리가 기다리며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준비된 모습으로 항상 주님을 고대하며 기다리는 성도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그렇게 우리는 내일이 되었든 언제가 되든 항상 신앙으로 준비되고 주님 오심을 기다리고 사랑과 복음으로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믿음의 어머니 한나는 자신의 고통과 슬픔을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인내하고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응답인 사무엘을 얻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님을 기다리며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은혜 주심을 끝까지 기다려서 하나님의 복으로 날마다 체험받는 그러한 거룩한 성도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성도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를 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와 복을 갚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복으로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 귀한 병성교회 모든 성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